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카운터사이드 적폐 캐릭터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적폐냐, 바로 PVP 적폐 top5를 진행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실버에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 수준은 딱 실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버에서 잘 유지를 하고 있는데, 아무튼간에 이 PVP를 통해서 포인트 얻어서 여러가지 구매도 할 수가 있고 매주 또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 보니까 등급에 따라서, 그래서 이 PVP를 신경 쓰시는 분들도 꽤나 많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이 적폐 캐릭터 관련돼서 이 친구들만큼은 키우시게 되면은 상당히 좀 이득이 될 수 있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5위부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5위는 요즘에 뜨고 있는 무료 배포 캐릭터 제인도입니다. 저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 지급을 해줬죠. 그래서 누구든지 있는 이제 친구인데 얘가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솔저 계열이라 가지고 카운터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육성이 조금 쉬운 편입니다. 원래 이제 카운터가 워낙에 이제 좋은 애들이 많아서 걔네 키우다 보면은 뭐 핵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솔저나 그쪽이 조금 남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또 하필 솔저예요. 그래서 육성 부분에 있어서도 좀 쉬운 편이고, 거기에다가 뭐 육성을 떠나서 능력이 사기인 거죠. 얘 진짜 좋습니다. 회피력이 상당히 뛰어나가지고 안 죽어요. 그리고 혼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정말 왔다 갔다 해서 잡기도 되게 힘들게 해놨어요. 그래서 원래는 디펜스는 쭉 일자로 오는 거잖아요. 근데 혼자서 뭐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사람 되게 짜증나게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요즘에 진짜 떠오르는 적폐 캐릭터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PVP에서 높은 승률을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코스트가 4라는 좀 단점은 있지만 성능 자체는 정말로 우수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한번 써보시는 거를 권장해드리고 싶고, 그런 이유로 인해서 이제 5위로 이야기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4위입니다. 4위는 바로바로 저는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데 요즘에 진짜 인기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친구입니다. 바로 니퍼인데요. 니퍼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뭐지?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우선은 뭐 데미지도 어느 정도 나오고 얘가 이제 패시브가 되게 좋습니다. 이탈에 성공을 하고 얘가 이제 폭격하고 이제 날아가게 되는데 성공을 하게 되면은 추가 자원을 하나를 얻게 되는 거, 코스트를 또 얻을 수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코스트 얻는 용으로도 되게 좋은 거죠. 데미지도 어느 정도 주면서 이게 이제 PVP 아시겠지만 일정한 이제 코스트 안에서 이제 전투를 하기 때문에 코스트를 계속해서 이제 얻는 게 중요한데 그거를 이제 챙겨주면서도 데미지를 줄 수가 있다 보니까 요즘에 니퍼가 상당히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상위권 유저분들도 니퍼를 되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이유로 4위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제 비슷하면서도 다른, 그리고 정말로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계시는 버자드입니다. 버자드 진짜 요즘에 버자드 때문에 <laughs> 공중공격만 가능한 유닛을 키운다라는 소문이 있더라고. 그만큼 이제 버자드의 활약이 정말로 좋죠. 우선은 이제 공중 유닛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레인저가 없다면 또는 이제 공중 공격이 가능하지 않는다면 얘한테 계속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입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얘가 또 스나이퍼 계열이고 이제 공격력도 상당히 높아가지고 아주 진짜 데미지를 지속적으로 많이 줍니다. 그래서 이 진짜 레인저나 공중 유닛이 없는데 버자드가 딱 나타났다. 그러면은 그 판은 거의 졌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버자드의 활약이 요즘에 눈이 부시고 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제 볼트를 키우시는 분들도 있고, 아무튼 간에 얘를 저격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만큼 진짜 좋은 이제 PVP 전용 캐릭터이니까요. 꼭 키우셔가지고 활용해 주시게 되면은 진짜 그걸로 인해서 이제 진짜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한동안 좀 브론즈에 있었는데 얘를 안 키웠었어요. 근데 이제 <laughs> 너무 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키웠더니 쭉쭉 올라가더라고요. 그만큼 되게 좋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2위죠. 2위는 또다시 SR에 있는데요. SR 캐릭터들이 진짜 다 좋은 것 같아요. 바로 닌시엔이죠. 닌시엔은 진짜 모든 컨텐츠에서 다 좋은데 PVP에서는 또 무조건 써야 되죠. 닌시엔의 장점은 우선 스트라이커라서 기본적으로 이제 탱킹이 가능합니다. 얘가 체력이 되게 높은 편이에요. 방어력도 되게 괜찮고 보시게 되면 체력이 5만이거든요. max치까지 찍게 되면은. 그래서 기본적으로 체력도 좋은 상황에다가 공격력도 나쁘지가 않고, 그리고 얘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그 높은 체력으로 이제 전장에 있게 되면은 이제 우선 패시브 효과로 코스트 올려주고, 그리고 궁극기로 계속 이제 코스트를 풀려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코스트가 풀려지면 전부 다 유닛으로 환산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진짜 얘로 인해서 이제 확 전세가 역전되거나 아니면 초반부터 얘를 딱 넣어가지고 바로 이제 막 초도 물량으로 막 때려 부시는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닌시에는 진짜 너무 필수? 진짜 꼭 키워야 되는, 꼭 있어야 되는 그런 캐릭터. 그래서 얘가 있고 없고가 PVP도 진짜 차이가 되게 많이 납니다. 그래서 꼭 얻으셔가지고 진짜 적폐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래서 꼭 키우시기를 권장해 드리고 싶고, 그런 이유로 2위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대망의 1위는 누가 할까요? 대망의 1위는 저는 없는, 정말로 얻고 싶은 그 캐릭터입니다. <laughs> 언젠가는 얻겠죠? 이제 계속 모으고 있거든요, 요즘에 티켓을. 바로 펜드래건입니다. 펜드래건 같은 경우에 좋은 점이 우선 레인저예요. 그래서 전초는 공격, 그러니까 지상도 되고 공중도 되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우선 이득이 되고 딜량 자체가 되게 좋죠. 그리고 얘가 좀 사기인 게 이 스킬 특수기 자체가 이제 이거가 이제 데미지가 입게 되면은 얘가 아무것도 못하고 막 계속해서 그냥 <laughs> 멈칫멈칫 걸어요.
<laughs> 멈칫멈칫 걸어요. 그래서 진짜 짜증나게 하면 얘 딱 출격하고 나서 이제 막 스킬 난사하면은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 그리고 범위도 상당히 크고 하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되게 멈칫하는, 거기에다 이제 궁극기도 스턴이다 보니까 스턴이 또 5초라 가지고, 그리고 데미지도 엄청 나가지고 얘가 진짜 미친 효율을 보입니다. 물론 얘가 이제 단점이라면 조금 생존력이 낮다는 건데, 생존력도 낮은 부분은 회피력을 또 보완을 해놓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잘 죽지도 않아요, 정말로. 그래서 진짜 PVP에서 꼭 필요로 하는, 그리고 얘가 있으면은 확실히 전장을 굳힌다거나 그리고 전세 역전한다거나 여러 가지 용도로 조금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얘 때문에 막 참고 참으신 분들 많아요. 그래서 얘를 잡으려고 막 뒤에다가 출격시켜서 막 저격하기도 하고, 막 그 함대에 있는 스킬들 그냥 아껴놨다가 얘 나오면 막 저격하기도 하고, 그만큼 너무나도 강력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제 PVP에서 연승을 달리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얻으셔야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1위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PVP 적폐 캐릭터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